꿈여우박스.
빨리 받아라.
너 너무 느려.
좀 받으렴.
여기 여기.
아니, 노려, 우리.
옳지.
너무 느려.
아구 잘했어.
어, 너무 느려. 어.
기다려줬다가 때려야지.
이거.
우리 밑에 있으면은.
아니, 기, 치면서 이거를 못 받아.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오케이, 여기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와. 이거 왼쪽으로 와, 왼, 아, 왼쪽, 이거, 이거 받아 먹어.
아니, 치면서 말하면
오케이.
아니, 아니, 사과를 빨리 줘라.
느리다니까. 청아, 내가 주는 거 잘 받아먹어.
난 다 받아 먹지 그냥. 아, 깅도이.
옳지.
아, 조용해.
아, 에.
하!
아이, 아!
왜 그래?
아, 개 못해.
깅도이 때문에 폭탄 터졌어.
아니야, 나 아무것도 안 했어, 폭탄.
옳지.
폭탄 터진다.
아, 이거를 줄 수 있게 줘야지. 아, 진짜. 진짜 불친절의 끝이다 그냥.
<laughs> 네가 그랬어.
옳지.
어, 대박.
나이스!
예. 먹어서 던져. 이유라, 먹기만 하지 말고 쏴야지. 일곱 개나
아,
아, 나 쏘고
먹어놓고 안
청왕 그만 먹어,
있다고!
쏴. <laughs> 내
돼지야.
비켜!
머리다 쏘면 어떡해. 오케이, 나 세 개. 나 감 잡았음. 안 잡았음.
아, 비켜, 킹.
아.
꺼, 꺼, 꺼.
<laughs> 나 신경 쓰지
<laughs>
그래.
말고 쏴.
개 어려운데?
내 머리 위에 올라가 있으면 어떻게 쏴?
그럼 더 가깝잖아. 허!
나 하나도 못.
왜 이렇게 세게 나와?
비켜라.
아, 이유라 안 보이잖아.
아, 나 돼지야.
<laughs> 아, 아, 폭탄 맞았어.
어떤데? 이거 또 나, 아!
어.
아, 아파, 잉유라. 아, 잉유라.
아, 왜 나한테 그래?
<laughs> 아, 잉유라, 아파.
<laughs>
나 피해줄게. 네가 쏴.
어?
아, 조금 더 완만하게, 완만하게, 완만하게.
잘했어, 자신 있어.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내가 상세 조정할 테니까 네가 큰 조정해.
나 진짜 고백할게. 나 한 개도 못 넣었어.
아이, 나 너랑 안 해.
아!
<laughs> 넌 폭탄이나 먹고 있어.
아!
아,
아, 안 돼. 나 이제 진짜 잘할 수 있어. 내가 잉유리한테 시간만 안 뺏겼어도. 너 먹지 마.
네, 잠깐만요.
내가 다 먹을 거야.
야!
진짜 남탓
<laughs> 내가 다
아,
쩐다.
먹을 거야.
잠깐만요.
아, 나 뺏겼어. 아, 너 폭탄이나 먹어.
야, 사 대 일인데 하나는 줘라. 아, 너 때문에 <laughs> 비키라고, 또.
아, 아, 나 이거 넣을 수 있었는데.
아, 왜 맞불이야, 나한테.
저, 아, 저리 좀 가. 아, 저리 좀 가봐.
아!
오케이.
들어가, 열쇠 나왔잖아, 열쇠 나왔잖아.
들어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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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나이스.
와, 쓰리디다.
이 뭔데?
우와.
뭐 어쩌라는 건데?
어?
아니, 빠나?
누가 죽었어?
지성?
빠나.
나나나나.
응.
박지 말고 잘 따. 아!
아니, 어, 누가
잠깐만, 누가 죽었어?
잉율이다.
죽었어? 아니,
뭐야?
아야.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잉율인 것 같아.
<laughs>
제가 갑자기 내려올 거야.
닫기 전에 이 버튼들을 다 눌러야 되네.
아, 아.
아, 깅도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죽은 거야?
어, 이제 모른 척하기로?
아, 진짜 화나.
<laughs> 하나씩, 하나씩.
와, 이제 그냥 나는 모르세요?
아!
와!
자, 이리 와. 하나.
야, 청아, 말풍선 버튼 뭐냐?
됐다, 가자. 다 안 닿게 조심해서.
와, 그렇지.
청왕이가 타이밍 맞추는 거야.
오케이, 내가 해본, 내가 한다.
하나, 둘, 셋. 셋, 셋. 아!
하! 아니,
정말
아니,
설마 이거.
제바보죠?
개바보야?
하나, 둘, 셋! 아!
아, 또야.
하나, 둘, 셋! 아! 우와,
잘했지?
그렇지.
홍새 쩐다! 예! 잘했어요.
이쪽에서 시선이 내려온다.
스페이스를 눌러 숨기 한 명만. 어.
뭘 한 명만 이러고 있어.
바보 아이가.
그래, 니만 죽었네, 한 명만.
<laughs>
스무라며.
어깨 수, 아!
어?
우와! 까지 가서.
그래, 저기 중간에서 박스가 안 돼.
홍새야 가서 딱 써봐. 써.
안 되잖아.
안 되는데?
아, 이거 누를 수 있는 사람이 정해져 있나 봐.
어, 됐다!
아.
그런 거야?
그런가 봐.
여기 숨어.
아.
자, 이제 절로 가.
박스 풀어야 갈 수 있어요.
아니, 박스 풀어야 다 같이 가.
아, 그래? 알았어. 가자!
아!
와!
박스! 박스! 박스!
아니, 이걸 왜 보냐고! 어떻게 보냐고! 나 아님.
어, 나다.
아이씨, <laughs> 믿었는데. <laughs> 믿고 같이 달렸는데. 간다.
다다다다다다다.
홍새 다음 턴에 와. 됐다.
맞고요.
두 명 가자.
갑니다. 허!
후다다다다다다.
꺽.
오케이.
오.
너?
올라가서 얘 뒤돌자마자 올라가서 또 꺼.
꺽.
오케이? 얘네가 오른쪽으로 가는 순간 뛰자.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제 왼쪽으로 가는 순간이죠.
왼쪽으로 가는 순간!
어, 왼쪽으로 가는 순간 뛰어. 뛰어! 아! 자, 다음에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오케이, 다 같이 오른쪽.
겁나 뛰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갑니다.
<clears throat>
하! 최대한, 최대한, 와, 최대한, 최대한, 최대한. 오케이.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오.
열쇠 다 같이 가, 다 같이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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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 같이 먹어, 다 같이 먹어.
어디가! 어디가!
오.
다 같이 내려가, 다 같이 내려가, 다 같이 내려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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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 고고, 고고, 고고.
나이스!
예!
쩝쩝쩝.
아유, 됐다.
됐다!
아유.
아.
하나, 둘, 셋, 하! 아, 아, 아니, 아니.
어?
나랑 하나, 둘, 셋 하고. 하나, 아, 비켜, 잉율아!
아, 미안.
<laughs> 잉율아, 비켜! 비켜!
<laughs>
자, 반학한다.
근데 어.
하나, 둘, 셋. 오케이. 됐어, 다 들어가.
오.
오, 못 밀어.
내려가. 어, 그렇지.
밀을 수 있어, 밀 수 있어. 아니야.
떨어지면 안 돼.
아우, 바보들아. <laughs> 아, 왜, 아, 왜들
아이씨.
인열아 가만히 있어?
저렇게 안 맞아?
와, 진짜
인열
밀어, 그치,
못해.
가만히,
그치.
와.
됐다. 이제 올라와.
옳지.
아우, 그냥. <laughs> 제일 바보 둘이 남아가지고 하필이면.
파란색 맞아봐도 됨?
또 알아.
둘 다 피해야 되지 않을까? 당연히.
아, 이거 체력이 있네.
어, 파란색 피달아.
당연한 거 아니야?
당연히 닳겠지.
좀 바깥쪽으로 돌아야 편해, 얘들아.
실력 심각하다.
그래, 실수보단 고의가 낫지.
바깥쪽으로. 그래, 그래.
아니야.
뭐가 아니야?
고의가 더 최악이야.
아니, 저항아!
와, 아, 진짜 못해.
아니, 도희가 맞았잖아.
네가 안 가서 나 갈 자리가 없었어.
그래?
안돼, 홍새야! 너무 가까우면 나 힘들어. 아니, 저리 가. 아니, 저 저리 가.
나도 힘들어, 도희야.
아니, 막지 말라고.
나도 힘들어.
너 맞았잖아.
<laughs>
야, 그만 막으라고.
가드. 어, 홍새
청왕이가 자꾸 나 마킹해.
아, 청왕님, 저 시야 가리지 마세요.
맞았다.
<laughs>
<laughs> 아니, 다양하게 방해를 하세요.
다가오지 말아줄래?
아니, 너는 왜 컨트롤하면서 마우스를 놀릴 시간이 되는 거야?
어, 우리 넓다.
아, 비켜!
아, 비켜봐.
딱딱딱딱.
야, 방금, 방금 무슨 소리야.
방금 뭐야? 누가 코 푸는 소리 났는데?
누군데?
누르지 마.
누르지 마.
눌러야지.
누르지 마.
<laughs>
응, 죽어.
누르지 마.
아니.
누르지 말라고, 김도희.
<laughs> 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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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고.
꺼, 꺼, 꺼.
어.
안 됐으면 다시 들어와.
너 죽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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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니, 아니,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아우, 진짜. <laughs> 저. 시간 끌지 말고, 시간 끌지 말고.
그럴 수 있...
여기서 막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여기 머리 껴서 막고 있는 거네, 이렇게. 밑에서.
그래?
에?
어, 나 알겠어.
그럴, 그럴 수가 있어?
나 알겠어. 나를 맨 앞으로 보내줘. 내가 다 도와줄게.
앞으로 가고 싶나, 깅도이.
어, 나 보내주면 내가 깨줄게. 됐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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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올라가, 올라가.
아.
진짜 천재 같다.
그치?
우와.
살짝만 믿.
어.
어, 너무, 너무 조금 했어. 어, 지금 딱 홍새 정도로.
홍색, 거기 가고, 그렇지.
요 정도.
잉율 올라가, 잉율 올라가, 잉율 올라가.
잉유라! 가! 오케이. 바닥 좀 더 밀어봐. 됐다, 됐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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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홍새 멈추고. 홍새 멈추고. 오케이, 가자! 아! <laughs> 아! 바닥 좀 더 밀어. 옳지.
어, 난 충분히 밀었다고 생각.
빨리 가야 돼.
핫!
빨리 가야 돼. 황아, 가. 바로 출발해.
홍색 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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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떨어져, 떨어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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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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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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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열어,
들어가,
오케이.
열어, 열어, 열어,
들어가.
예!
열어, 열어.
야야야.
하이파이브 짝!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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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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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왜 또 꼽혔어?
어, 이.
으아!
누구보다 난 따르게 나나나나.
<laughs> 아니, 잠깐만.
진짜 바보 같아.
원래 낙오자 한 명은 있는 법이니까.
어.
낙오자다, 낙오자.
<laughs>
꺼, 꺼, 꺼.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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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아니, 누가 밀었는데.
밀지 말라고.
어?
아이, 도희야.
<laughs> 미안해.
점프하지 말라고.
나도 모르게 버튼을 점프해서 눌러야 될 것 같았어. 발이 완전 땅에서 떨어졌을 때 바로 눌러.
로블록스 점프, 점프.
이 파티가 퇴근한다는 기분을 알까요?
<laughs> 자, 일단 계단, 계단!
아! <laughs>
어, 뭐야, 이건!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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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어.
아, 잘했는데. 어, 감사합니다. 이 파티가 후원하는 기분을 알까요? 보내주신 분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따 볼게요.
얼마 받았냐고.
몰라! 나도 화면 보고 있었어. 밑으로.
천 원이겠지.
아니야, 요즘에 큰 손들이 좀 생겼어.
하.
야!
어, 그렇지.
제발, 제발.
예!
오호, 오호, 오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예! 드디어! 클리어!
어, 씨.
가자.
자, 여기까지 피코파크였습니다.
가자.
요파!
아, 피코.